안녕하세요. Moa REITS입니다. 생생한 임장 영상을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 물건 분석 및 일 분 강좌는 뒤에서 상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건, 건물이 다세대 일 동. 어? 주소를 한번 볼까? 그쪽이라고? 이 건물 같은데? 나는 이 건물로 봤는데. 결혼 입구에 놀이공원 같은 것도 있는 거. 얘는 완전 공장지대네. 와, 얘는 뭐, 아예. 아, 여기 삼 층 삼백이 호. 여기 주소가요, 팔십삼 다시 팔인가요?
네.
아, 여기 맞나 보네. 아, 경매 나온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보러 왔거든요. 예. 아이고야, 얘는 <laughs> 어, 삽살이.
삽살이. 예.
어.
여기서 차 태워서 연안부두로 입양 보냈는데 걸어서 집 찾아왔어요.
아하. 아, 진짜요?
예.
오, 되게 똑똑하네.
우리나라.
오, 맞아. 토종 삽살이.
예.
예.
토종.
어, 진짜요?
예. 이, 이, 이거 저거 저거 지금 미용해서 그래요.
어. 아, 이거 미용했어요?
네.
아이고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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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그러니까 오면서 사람들한테 애들한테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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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네. 살짝 원래, 예, 손 가니까 바로 좀, 어, 움찔움찔 하네요.
예. 이거 움찔움찔 하잖아. 예.
예. 그래도 순하다.
예?
순하다고요.
예.
안 짖고.
예. 아,
이게 혹시 삼, 삼 층 삼백이 호면 쪽이에요? 이쪽인가?
일동, 일동, 이동.
팔십삼, 일 동이면 이거예요? 이쪽인가 보네.
여기가 일동이고 우리가 여기가 이동이고.
어. 이 동? 어.
경매 나왔어요?
네네. 경매 나는데 감정평가는 팔천칠백인데 지금 한 번, 두 번, 이제 삼 차째거든요.
응.
사천이백만 원대까지 떨어졌어요.
떨어졌어?
사천이백육십만 원. 네.
팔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까지 떨어져.
네, 예, 예.
사천이 떨어진 거네.
어, 그렇죠. 얼추 사천 더 떨어진 거, 사천오백 떨어진 거죠.
그러니까
예. 음.
일동역으로.
예, 일단 요거, 요거. 표시가 돼 있으면 좋은데 표시가 안 돼 있네. 그렇죠. 어, 알겠습니다. 아, 여기는 뭐 하는 데예요?
아, 그, 그거 모르겠어.
어, 여기는 정화조 뭐 그런 건가? 어.
네, 고맙습니다. 삼백이 호.
일동이 어디예요? 어디예요? 혹시 일동이?
여기가 일동이라 그러던데요.
아, 여기가 일동이에요?
예.
잘 몰라가지고
음,
우편물 한 번만. 어, 일동이라 안 써있네?
맞죠. 사람들 일, 일동 찾는 게 힘들다. 일동 맞죠?
예, 일동인 것 같아요.
예. 삼백이 호가 어딨냐? 삼백이 호. 이거 삼백이 호 찾는 것도 하늘의 별 따라기다, 야. 어, 이거 삼백이다. 삼백이 밑에 이거네. 삼백이. 삼백이 전력 계량기가 계량기가 멈춰 있는데 일단 계량기가 안 돌고 있거든. 어, 아예 안 돌고 있는데. 어, 일단 갔다 내려와 봐도 안 돌고 있으면 없는 거 맞고. 근데 지금은 아예 안 돌고 있다. 백일, 백이. 하, 건물은 오래돼가지고 진짜 이런데 백일이면 좀 낙후돼 있다. 삼백이. 아휴, 여기는 좀 열악하다. 열악해. 전체적 환경이. 아, 그래도 이런 데면 샤시가 옛날에는 알루미늄 샤시일 텐데 최근 샤시는 한번 한 것 같다. 샤시를 바꿨네. 근데 칠은 아직 하나도 안 돼 있고. 여기 꼭대기색이네. 삼백이 호. 그래도 개폐기 장치는 바꿨다. 새 거네. 새 거. 와, 이건 옥상, 옥상을 <laughs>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. 아, 이 옥상을 볼 수 없는 게 에라다. 이게 위가 어떤지를 모르잖아, 지금.
네.
근데 이런 데를 보면 어, 누수도 있을 수도 있고.
엄청 안 좋을 것 같은데.
근데 여기를 왜 뚫었지? 아니, 여기를 왜 뚫어 놓은 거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건물 상태는 이 정도로 볼 수 있고, 사람은 뭐라도 가전제품 있으면 전력 계량기가 돌아야 되거든?
어, 예.
근데 아예 안 돌아.
그냥 돌아가시고 그냥 빈집으로.
음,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사람이 아예 안 살 수도 있다. 지금은 그냥 비워져 있는 상태로 남아있는 것 같아.
음, 그러니까 지금 다시 계량기 한번 더 확인해보자. 어, 그냥 스톱이야. 다른 계량기는 그래도 저기 일사일사공이었거든. 여기가 바로 이 층 삼백일 이. 근데 지금 여기는 공이구육사공이 그대로 멈춰있잖아. 어, 내가 그쪽, 아, 저쪽으로 건너갔었단 말이야.
어, 네.
와, 다 완전 공장이더라.
아.
저 끝까지. 큰 도로 쪽에서. 야, 대박이다. 아, 골목이 차가 다니기에는 너무 좁다. 이쪽도 그렇고. 어, 안녕하세요. 아, 저 실례 좀 할 수 있을까요? 아, 월세로 놓으면 월세는 어느 정도?
기본 한 여기는 삼백에 삼십오 정도?
삼백에 삼십오?
네.
만약에 전세로 넣게 되면 전세는 아예 요즘 안 들어가고 월세만.
전세는 안 들어가요.
음, 삼백에 삼십. 지금 보니까 한 열. 대박 부자 되는 임장 인천 다세대 빌라 임장 분석 내용입니다. 인천 미추홀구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육일 날 임장이 진행되었습니다. 물건지 분석 내용입니다. 이공이이 타경 육구일삼 인천지방법원 본원 일 차 이십삼 년 칠월 십일, 삼 차 이십삼 년 구월 십삼일, 감정가 팔천칠백만 원에서 최저매각가 사천이백육십삼만 원입니다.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다세대주택 일 동 삼 층 삼백이 호, 대지권 팔 점 공사 평, 건물면적 십일 점 공오 평, 사천만 원대 경매가 진행될 예정에 있습니다. 매각 물건 현황 및 등기부 권리사항 내용입니다. 이용 상태는 주거용이며 이천십사 년 칠월 십일 소유권 이전 매매가 진행되었습니다. 이천십사 년 칠월 십일 같은 날 설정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로 낙찰 후 모든 권리는 소멸됩니다. 임차인 현황 및 입지 현황입니다. 임차인은 없으며 전부 소유자가 점유, 인수되는 보증금도 없는 경매 물건입니다. 경매 물건지 빌라 씨유 앞 메인 왕복 팔 차선 도로가 있으며 좌측으로 보이는 화살표 쪽으로 따라가시면 빌라 물건지가 보입니다. 도화역 구 분 거리, 대학교 캠퍼스 및 인천지방합동청사가 있습니다. 일 호선과 인천 이 호선, 주안 국가산업단지 인근 임대수요가 있습니다. 인천 다세대 빌라 가격 하락 오십일 퍼센트, 감정가 대비 팔천칠백만 원에서 사천만 원대 경매가 시작됩니다. 돈이 되는 현장의 생생한 정보를 볼 수 있는 임장 영상이었습니다. 일 분 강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주택임차인의 최우선 변제권입니다. 최우선 변제권이란 주택임차보호법상 임차인이 전세보증금을 우선 변제받을 수 있는 권리로서 계약요건과 임대차 계약증서상의 확정일자를 갖춘 임차인은 경매 또는 공매를 할 때 임대주택의 환가, 대금에서 후순위권자나 그 밖의 채권자보다 우선하여 보증금을 변제받을 권리를 가집니다. 소액임차인이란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정한 금액보다 임차한 보증금이 적은 세입자를 말합니다.
소액 임차인으로 법정 권리가 생기며 경매 등 특수한 위험한 상황에 놓일 때 최우선으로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. 지역별 임대차 보증금 및 최우선 변제 금액입니다. 서울특별시 일억 육천오백만 원 이하일 때 오천오백만 원, 광역시 기준 팔천오백만 원 이하일 때 이천팔백만 원, 그 밖의 지역은 칠천오백만 원 이하일 때 이천오백만 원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. 경매 진행 시 최우선 변제 금액은 낙찰가액의 이분의 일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. 서울 기준 최우선 변제 금액에 대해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. 부동산 시세는 육억 정도이며 특수한 상황이 발생하여 경매 진행 오억에 낙찰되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등기부 등본 얼굴을 확인해 본 결과 권리 기재 내용 중 이천이십삼 년 이월 우리은행 선순위 근저당 삼억이 잡혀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임대차 계약 일억 육천만 원을 체결하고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를 받았습니다. 소액 임차인은 서울 기준 오천오백만 원 최우선 받고 배당 차례가 돌아왔을 때 돌려받을 금액이 남아있다면 남은 금액 일억 오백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개정된 금액으로 최우선 변제 금액을 받을 수 있나요? 라고 물어봤을 때 소액 임차인 같은 경우 최우선 변제권은 세입자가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를 받아 대항력이 생긴 때부터가 아닙니다. 선순위권 설정일이 기준이 됩니다. 만약 십육 년 구월에 권리가 생기면 그 기준에서 세입자는 일억 내에서 보증금으로 전월세 계약을 했어야 하고 삼천사백만 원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다음 시간에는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